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경책과 어린 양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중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바로 성경책인 것입니다. 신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세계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봉인이 되어 아무나 읽을 수가 없고 아무도 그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시록 5장 2절로 3절에 또 봄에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아무도 성경의 비밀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이 그 비밀을 알 수 있는 특권, 선물을 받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째, 예수님이 바로 성경의 비밀을 밝힐 열쇠인 것입니다. 계시록 5장 5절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비밀을 밝혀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곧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 성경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이 성장해 가면서 성경에 알지 못하는 내용들이 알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예수님으로 통하며 예수님으로 결론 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중에 혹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받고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달고 오묘한 말씀으로 읽게 되는 귀한 축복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성령께서 말씀으로 감동을 주시고 또 우리를 변화시켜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5장 6절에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했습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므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성령께서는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감동케 하시고 또 우리의 인격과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쪼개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회개의 눈물이 쏟아지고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감사와 감동과 세상의 어떤 행복으로도 얻을 수 없는 환희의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매일매일 성경을 통해서 이러한 기쁨과 행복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향기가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계시록 5장 8절에 말씀하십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했습니다. 말씀이 기도와 어우러졌을 때 우리 인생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기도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도의 기도가 향기가 되어 하나님의 전에 상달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막막할 때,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을 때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곧 기도가 될 때 그것이 바로 향기가 되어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입니다. 말씀은 기도의 학교가 됩니다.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우리 인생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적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